gv70 스포츠고요. 외장 컬러 화이트입니다. 굉장히 좀 스포티하고 좀 더 세련돼 좋고요. 이렇게 헤드라이트도 뭐 지공에 들어간 동일한 게 들어갔고, 캘리퍼도 레드 캘리퍼에 뭐 대형 4P 브레이크, 이렇게 휠도 좀 두 줄로 들어가 있고 풀옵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중전파 유리 들어가 있고 시트도 레드 시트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또 스포티함이 강조가 됐습니다. 세비야 레드 시트죠. 스티치도 이렇게 레드 스티치로 마감이 되어 있고 헤드업 디스플레이, 그리고 로우 레인지 스포츠 모델 이렇게 뒷구 steering wheel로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좀 스포티함이 강조가 됐습니다. 휴대폰 무선 충전, 뭐 UV 라이트, 전방 주차 센서, 카메라, around view, armrest 한쪽에도 뭐 C타입 충전구 2개, UV 라이트 들어가있고 ambient light도 굉장히 또 고급스럽게 들어가있고요. 일정 디스플레이도 적용이 되면서 굉장히 좀 미래지향적인 이미지가 강조가 됐습니다. 글로브박스 공간도 이렇고 빌트인 cam 옵션도 들어가 있어요. 빌트인 cam 메모리 카드는 전부 다 이 글로브박스 안쪽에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딱 보니까 시트가 SDS2입니다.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2. 복합 연비도 8.3km 나오고요. 2열에도 이렇게 rear sunblind, 2열 열선 시트, 통풍 시트 옵션 다 들어가 있어서 옵션이 또 굉장히 좋은 게 gv70 스포츠 모델이에요. 듀얼 배기도 이렇게 좀 바뀌었고요. 디퓨저 형태로 들어가 있고, 그리고 트렁크 수납 공간도 이렇고요. 이거 저희 차 바로 출고되고 리스만 되니까 바로 하실 분만 전화하시면 안내드릴게요. 스포츠 모델.